광고는 원래 사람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새벽에도 모니터를 켜고 순위를 확인하고 입찰가를 올리고 누군가의 클릭을 기다리던 시절. 그땐 감이었고 운이었죠. 하지만 이제 광고는 스스로 움직입니다. 자동 입찰 솔루션 키워드비드. 사람의 감이 아닌 데이터의 판단으로, 감정이 아닌 알고리즘의 속도로 일 분마다 수백 개의 키워드가 스스로 가격을 계산하고 순위를 지켜냅니다. 이젠 사람이 입찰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전략을 세우고 생각하고 방향을 정합니다. 속도와 정확도는 알고리즘이 맡습니다. 이건 단순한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광고의 진화 그 시작입니다. 자동 입찰 키워드비드, 네이버 검색 광고, 쇼핑 광고, 파워 콘텐츠 광고까지 원하는 키워드를 원하는 순위로 자동 유지합니다. 감으로 하던 입찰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에이아이가 입찰하고 데이터가 판단하고 사람은 성과를 확인합니다. 이제 광고는 운이 아니라 과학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키워드비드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 대표번호 공이 칠육이 이칠오 에이치티티피에스 케이와이더블유알디 에이치티티피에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네오클립.